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실친컵 인뾰라한테 이천 원 멘봉을 사봤는데 이렇게 양이 되게 많고 하나하나씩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. 우선은 포토카드부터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포토카드만 해도 이 정도인데 너무 많이 챙겨줬어요. 아무래도 실친, 실친이다 보니까 이거 학교에서 다 도안을 봤는데 너무 이뻐가지고 이런 시리즈 포카 이런 게 너무 이뻐요. 이것도 이거는 제가 예전에 눈치님께 산 적이 있어요. 근데 여기에 또 넣어줬고 이런 글귀가 진짜 너무 이뻐요. 이것도 제가 예전에 비치난다님께 구매한 적이 있는데 여기 또 챙겨줬고 익숙한 도안들이 많아요. 그 다음에는 이렇게 옥내로한 포토카드입니다. 이 도안이 진짜 너무 이뻐요. 이것도 빛이 난다님 출처입니다. 이렇게 또 있어요. 이거 열어줄 때 포토카드인데 진짜 너무 이뻐요. 제가 오늘이 삼월 삼십일일인데 다음 주 일요일이면 투 전시회를 가요. 부산에서 하는 건데 오늘 트위터에 후기 올라온 거 보니까 진짜 너무 다 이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빨리 가고 싶어요. 아마 그때 되면은 브이로그도 찍어서 같이 올릴까 생각 중인데 확정은 아닌데 아마 그럴 것 같아요. 가서 막 액자도 사고 싶고 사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. 그 진예 교복 입은 거 진짜 너무 이뻐요. 다음에 이건 워너원은 아니지만 임영민님 포토카드입니다. 이렇게 해서 포토카드만 해도 이 정도예요. 되게 많죠? 그 다음에는 판스 소개시켜드릴게요. 다니엘 판, 네커 판스. 대휘 이 판스가 진짜 너무 이뻐요. 이것도 너무 귀엽고 걸리니까 이 판스도 너무 이쁘고 민현이 과거 사진인데 이것도 너무 이뻐요. 아, 이거는 단체. 이거는 폴라로이드인데 다 유광 코팅의 실포 재질이에요. 이거 묻었는데 이게 뭐야? 이거 없어졌고 이렇게 해서 이천 원 멘봉 후기였습니다. 후기 마칠게요. 안녕.